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로또 같은 가수 송영 씨의 노래 또 들어봤습니다. 자, 우리 도깨비님들, 어, 우리 도깨비님 잠깐만 이 앞으로 오세요. 우리 도깨비 씨들. 자, 제가 보니까 우리 도깨비님들 너무 애쓴다. 날씨도 이렇게 더운데 우리 도깨비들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그리고요, 우리 도깨비님들 내가 보니까 아, 가면을 써서 그런지 이거 가면 벗으니까 미남이시네. 아, 근데 제가 우리 도깨비님들 보니까 방망이가 없어요. 그래서 어, 방망이가 없어. 도깨비들. 그래서 내가 방망이 대신 이리 와보세요. 자, 우산을 하나씩 줄 테니까 이거를 방망이 대용으로 사용을 좀 하세요. 자, 하나 스스로 하나를 자급해서 가져가세요. 자, 한 분은 옳지. 자, 이, 자, 잠깐만. 이게 지금 방망이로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 방망이를 들고서 오늘 오신 우리 장안산 도깨비축제 열두 번째를 맞이해서 오신 우리 관광객 분들에게 좋은 행운을 주실 수 있는 자신 있나요? 아, 자신 있다 합니다. 네, 좋은 행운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이렇게 해서요, 또 여러분의 기다리고 있는 추첨을 좀 할까 합니다. 아, 선풍기 지금 요즘처럼 폭염에 여러분들 고생 많으시죠? 그래도 이 시간에 우리 장안산에서의 도깨비 축제를 즐기고 있음으로써 지금 더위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굉장히 오랜 더위를 많이 타는데 지금 이 시간은요, 너무나 상쾌하고 좋습니다. 너무나 시원하고요. 아, 좋은 무대에서 이렇게 쓰게 돼서 영광이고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어, 선풍기를 좀 추첨